자, sporadic, 때때로 일어나는. 어항에서 수포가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 또 있다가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 때때로 일어나죠. 그래서 sporadic 할 때 수포에서 힌트를 잡으세요. sporadic, 때때로 일어나는, sporadic, 때때로 일어나는. 자, float, 추파를 던지다, 바람둥이. 자, 단추를 풀러가지고 근육을 살짝 보여주면서 추파를 던지고 있어요. 바람둥이겠죠? 추파를 던지다, 바람둥이. Float, float, float. 추파를 던지다, 바람둥이에요. Float. 자, queue, 줄, 줄 서서 기다리다. 자, 삼천궁녀를 영화로 찍고 있어요. 그러면서 감독이 큐 사인 줄 때를 줄 서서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큐 사인을 줄 서서 기다리다, 줄, queue, 줄, 줄 서서 기다리다. 자, deter, 방해하다, 저지시키다. 뒤터는 내 땅이니까 들어오지 마 하면서 방해하다, 저지시키다. deter, 뒤터는 내 땅이야, 저지하다, 방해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brew, 끓이다, 끓여가지고 뭔가 만들다 해서 양조하다. 자, brew, 불을 갖다가 후후 이렇게 어, 바람을 불어가면서 뭔가 끓이고 있습니다. 그죠? 끓여서 만들고 있어요. Brew, 후, brew, 후, 후 불어가지고 뭐 하고 있어요? 끓이고 있습니다. 끓이다, 맥주나 뭐 간장 등을 양조하다. Brew, 끓이다, 양조하다. 자, hindrance, 장애물, 방해. 여기까지 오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어. 왜? 장애물들이 많아서, 방해가 많아서. Hindrance, 방해, 장애물. Hindrance, 장애물, 방해입니다. 자, agitate, 주장하다, 마음이나 액체를 휘젓다. 자, 애가 쥐를, 애, 쥐, 애가 쥐를 봤다고. 야, 얘들아, 쥐를 봤어 하면서 주장하는 거야. 분명히 내가 봤다고 하면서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른 친구들의 마음을 휘저어놓겠죠. 어, 어디, 어디, 어디 하면서 놀래서 마음을 갖다가 휘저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휘젓다 해서 액체도 휘젓다. 마음이나 액체를 휘젓다. 자, agitate, 애가 쥐를 봤다고 주장하다. 그래서 마음을 휘젓다. 액체를 휘젓다. 다시 한번. 자, agitate. 자, 주장하다. 그리고 마음 액체를 휘젓다. 자, wade. 진흙이나 물속을 헤치며 걷다. 자, way, 길, 길이 드, 더러워요. 길이 더러운 곳을 힘겹게 헤치며 걷다. Way가 더러운 wade, 힘겹게 헤치며 걷다. 그래서 wade, 진흙이나 물속을 힘겹게 헤치며 걷다라는 뜻입니다.
자, muddle, 뒤죽박죽을 만들다, 혼란스럽게 하다. 자, muddle 하니까 mud를, mud가 뭐예요? 진흙이잖아요. 그래서 머드 축제에 가가지고 진흙을 막 던져가면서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놨죠. 그죠? 진흙으로. 그래서 mud를, mud를 던져서 뒤죽박죽을 만들다. 아주 혼란스럽게 하는 거죠. 자, muddle, 뒤죽박죽을 만들다, 혼란스럽게 만들다. 자, lucrative, 수지가 맞는, 수익성이 좋은. Look, 봐라. 너 티비 맛집에 나왔어. 그러면 이 손님이 굉장히 많이 오겠죠? 그래서 수지가 맞게 되는 거죠. 수익성이 좋게 되는 거예요. Look, 너 티비 나왔어. Lucrative, lucrative. 수지 맞는, 수익성이 좋은. Lucrative, 수지 맞는, 수익성이 좋은. 자, 복습 들어가죠. Sporadic, 수포가 뽀글뽀글, 뽀글뽀글 때때로 일어나는. Float, 단추를 풀러서 추파를 던지다, 바람둥이. 자, queue, 감독님의 큐 사인을 어떻게 줄 서서 기다리다, 줄. 자, deter. 자, deter는 내 땅이야, 들어오지 마. 저지시키다, 방해하다. 자, brew, 후후 불어가면서 뭔가 끓이다, 양조하다. Hindrance, 힘들었어. 여기까지 오느라고. 왜? 장애물, 방해가 많아서. 자, agitate, 애가 쥐를 봤다고 쥐 분명히 봤어 하면서 주장하다, 딴 친구들의 마음을 휘저어 놓는다, 휘젓다, 액체 등을 휘젓다. Wade, way가 더러워요. 길이 더럽지만 헤치며 걷다라는 뜻이죠. 헤치며 걷다. 자, muddle, mud를 진흙을 뿌려가면서 뒤죽박죽으로 만들다, 혼란스럽게 하다. Lucrative, look, 봐라, 너 티비 맛집으로 나왔어. 수지 맞는, 수익성이 좋은. 자, 테스트예요. Sporadic, 때때로 일어나는. Float, 추파를 던지다, 바람둥이. Queue, 줄, 줄 서서 기다리다. Deter, 좌, 아, 저지시키다, 방해하다. Brew, 끓이다, 양조하다. Hindrance, 방해, 장애물. Agitate, 주장하다, 마음이나 액체를 휘젓다. Wade, 진흙이나 물등을 헤치며 걷다. Muddle, 뒤죽박죽을 만들다, 혼란스럽게 하다. Lucrative, 수익, 아, 수지 맞는, 수익성이 좋은.